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품은 특별한 제품 돌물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연 속에서 탄생한 돌물확은 그 자체로 예술품입니다. 튼튼한 석재로 제작된 이 제품은 세월이 지나도 변함없는 내구성과 안정감을 자랑하며 오랜 시간 동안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반려 아이템이 되어줍니다. 돌물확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돌의 특성인 온도 유지 능력입니다. 이 제품은 수온을 일정하게 유지해주기 때문에 물고기를 기르거나 수생식물을 키우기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관리가 간단하여 특별한 손질 없이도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바쁜 현대인들에게 큰 편리함을 제공하죠. 또한 돌물확은 자연 그대로의 질감과 고유한 무늬로 어떤 공간에 놓아도 품격을 더합니다. 전원주택의 마당이나 카페의 정원 혹은 실내 인테리어에 이르기까지 돌물확은 자연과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특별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많은 분들이 이를 작은 연못처럼 꾸미거나 전원 생활을 즐기는 포인트 아이템으로 활용하고 계십니다. 자연이 담긴 생활의 품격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돌물확과 함께 그 특별함을 느껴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샘플 및 카탈로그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 이메일 lk988이나 홈페이지 wlkc.com을 통해 문의해주세요. 샘플과 카탈로그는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